그 원장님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에듀에이에서 직무 교육도 하고 뭐 그 신입사원 교육도 하시잖아요.
네.
그 사실 요즘에는 그 취업도 굉장히 문제고 어 그 직무를 선택 올바르게 선택하지 못하는 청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 사회초년생 그리고 앞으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취업 준비생들에게 어떤 직무, 본인에게 맞는 직무를 어떻게 선택하는 게 올바른 것인지 그 가이드를 좀 주신다면요.
어, 지금 이제 직업교육과 관련된 부분들인데 오늘 아침에 이제 조천 세미나를 할 때도 그 얘기가 나왔어요.
네.
우리나라 직업 능력 개발 교육의 어떤 시스템 자체가 어, 전 세계 백육십 개 국가 중에서 거의 칠십 몇 이런 정도밖에 안 된답니다.
음,
아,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수준이 많이 낮네요.
어디 우리 현상에 비하면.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무슨 얘기냐면 어, 직업 교육 자체가 현 실무에 이게 적확하게 맞아떨어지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는 거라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근데 과거에는 예를 들면 대학에서 사실은 좀 더 성장 기조에 있었을 때는 그냥 회사에 들어가서도 이렇게 트레이닝이 될 수도 있었어요.
코오롱처럼.
네, 네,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제가 뭐 그때 들어갈 때는 제가 패션의 패자도 몰랐던 사람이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지금은 그런 거를 기다릴 여유가 있는 시기가 아니에요.
맞아요.
예.
어, 근데 교육은, 교육은 여전히 아웃사이드로 그 계속 맴돌고만 있지 자꾸 안으로 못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는
바로 쓸 수 있는 사람을 뽑으니까.
음,
거죠.
옛날에는 딱 입사하자마자 오제이티부터 했는데
음. 예전엔 당연히 회사가 가르쳐 주는 거를 당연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당연한 거였었는데.
예.
음,
그러니까 전부 그런 것들이 안 되고 여러 가지 시장 상황들이 쉽지 않고 이러다 보면 회사 입장에서는 트레이닝하고 교육하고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자꾸 그러니까 두려워하게 되는 거고 그걸 기다려주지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신입사원들이 회사를 들어가기 쉽지 않은 거죠.
음, 예.
맞아요.
예. 그럼 결국 경력자들만 계속 뺑뺑뺑뺑뺑 도는 거고 신입사원들이 시다만 하다가 그냥 계속 비-, 비정규직 일종의 뭐 이런 정도로 그냥 그런 상태로 그냥 겉돌게 마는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어, 그런데 어, 이 좀 더 시스템 국가의 어떤 정책들을 조금 활용해서 오너나 이런 그 관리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접근을 잘 해주면 지금 와 있는 친구 자체가 회사에서는 굳이 막 이렇게 강요하지 않더라도 조금만 관심만 가져주면 어떤 정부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비용을 부담을 토대로 해서 그런 것들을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어떤 기회들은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좀 더 안내하고 소개하고 연결시켜주고 이런 일들을 하는 거죠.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사실 그 일자리 문제가 굉장히 대두되고 있는데 정부에서 해야 될 역할도 물론 있지만 사실은 이 문제가 해결점을 찾기 위해서는 기업에서 어, 해야 될 역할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뭐 그러니까 시장 상황이 이렇게 충분히 시간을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들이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여건이 안 돼. 네.
음,
그러니까 기업에서 그런 교육 부분에 대해서 너무 그러니까 좀 촉박되더라도 촉박하더라도 외부의 어떤 정부의 어떤 여러 가지 정책들은 있어요.
음, 정책으로 풀어야 된다.
그걸 좀 활용을 좀 해서 그러니까 큰 부담 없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주 오십이 시간 뭐 이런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이러는데 음, 그러면 남는 시간들을 좀 더 그런 친구들이 직원들이 좀 그런 내, 자기 향상할 수 있는 그런 쪽에 좀 투자할 수 있도록 안내만 가이드적 역할만 지, 어, 기업에서 해주면 그러면 훨씬 더 좀 그러니까 주 오십이 시간이 뭐예요?
음, 음, 예,
결국은 그런 것들이 좀 활용을 해줘야죠.
음,
그냥 무조건 노르란 건 아니잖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나오신 김에 그것도 한번 그 대놓고 한번 그 홍보
어,
홍보
좀 홍보 좀 하시죠. 예, 예, 예.
에듀에이에 대해서 네, 지금 하고 계신.
그런 건 좀 자신 있게 얘기하세요.
음.
자신 있게 얘기했어요.
누구 시키지 마시고.
<laughs>
그래서 어, 그 교육에는 아까 직무적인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또 직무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사실 인문학 세대라 인문학 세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도 규모가 큰 회사들은 직원들에서 인문학 강좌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해요.
음,
그런데 사실 우리 패션업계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첨예한 상황에서 살다 보니까 직원들의 어떤 인문학 교양 이런 것들도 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 제가 보기에는 책 읽는 사람도 별로 많지 않아 보이고.
음,
갖추고 들어오길 바라죠.
음. 음.
음.
음, 인문학 성향까지
그래서
네, 그렇죠.
갖추고 들어오길 바란다.
그러니까 크게 보면 그러니까 아까 직무적인 교육이 있을
음,
예,
것이고 두 번째는 그런 인문 교양학적인 측면의 교육도 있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어, 법으로 정한 모든 기업들이 의무적으로 하도록 하는 교육이 있습니다.
음,
음,
예. 이거는 뭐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해야 되고 그걸 제대로 하지 않았었을 때는 과태료나 뭐 이런 벌과금들을 내는 어떤
예,
음.
것들이죠. 이 그 강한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
네.
올해 들어오면서 굉장히 강화됐던데 그게
음,
아, 뭐 관공서들은 더 심해요.
의무교육 그게.
오늘도 아까 만나서 상담을 좀 해보니까 뭐 오만 교육들이 다 강제적으로 시행하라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다고 이런 내용.
예. 법정 의무 교육으로 그, 저기 뭐야, 선정된 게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현재 일반적인 기업들 같은 게 법정 의무 사 대 법정 의무 교육이라고 얘기하는데 혹시 뭔지 아세요?
성희롱.
성희롱 예방법,
성희롱 예방 교육,
어, 예.
구구,
개인정보 보호 교육,
오, 예.
제 구급법.
그리고 장애인 인식 개선?
<laughs>
아닌가? 그건 아닌, 안 들어가나요?
정답 구급법.
필수에?
구급법.
아닌가요? 아, 구급법 왜, 왜, 왜 교육시켰지?
구급?
뭐 구급법 그럼 뭐 각개전투 이런 것도
심폐소생술?
아니, 아니, 심폐소생술
넣죠. 예.
음, 음.
교육을. 예.
<laughs>
음.
그 지금 말씀하신 그게 산업안전,
아, 산업안전.
네.
산업안전보건.
산업안전.
네.
한 가지는 뭔가요?
그래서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세 가지가 삼 대 교육이었었는데 금년에 오월 말부로 인해 가지고 어, 장애인 인식
음, 예.
음.
개선이 합류가 돼서 사 대 법정 의무 교육이 된 겁니다.
음, 맞아요. 음. 오, 우리 뚱카롱이 정확히 알고 있었네요.
저희는 다 받았습니다. 저희 회사는.
오,
오, 예.
네.
예.
저희는 어떻게 받았냐면 그 저기 프로그램의 아이디와
인터넷. 음, 맞아요.
맞아요.
패스워드를 넣어서 그렇게
저희도 그렇게 배웠어요.
민방위 교육 저는 봤구나.
어.
아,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보라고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
하는데요. 저희는 다 같이 봤어요, 그냥.
어.
회사
그 많은 거를요?
그 많은 걸.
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음.
이 일을 언제 해?
한 번에 본 게 아니고 하나씩, 하나씩 모여서 보는 걸로.
어,
아, 요즘 민- 민방위 교육도 그 현장 가지 못하면 인터넷으로 보게 돼 있어요.
음,
어, 그런
어, 그래요?
예.
식으로 예, 교육 받았어요.
아, 그래? 좋아졌네.
많이 좋아졌어요.
어.
예, 예전보다.
음, 그러면 민방위 간다고 휴가를 못 내겠구나.
어.
<laughs>
<laughs>
어, 이런 이제 사대 법정 교육 같은 경우는 그, 근로 원래 열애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현업에서는 사실은 좀 여러 가지 좀 그 애로사항들이 좀 있긴 있어요.
음,
그래서 어, 집체 교육으로는 다 모아서 교육하기가 쉽지 않으니 예, 온라인 원격 교육들을 하죠.
음, 네,
음.
예.
어, 근데 개인적으로 봤을 땐 교육의 효과는 온라인은 사실은 별로 미미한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음,
단 십 분이라도 모여서 한마디라도 듣고 가는 게 그게 조금이라도 교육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예. 알겠습니다. 어, 우리 그 원장님께서 에듀에이 지금 뭐 대표 어, 격으로 계신데 어떤 기업에서 에듀에이를 좀 찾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으세요?
어, 저는 당연하게 우리 패션 기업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중에서 한 군데만 딱 꽂으면
영어요?
어디가 지금 가장 시급해요? 이런 교육들이 좀.
코로?
어, 좀 뭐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이, 이, 저기 그 Y로 시작하는 어, 예.
예, 예.
예, Since nineteen seventy-four.
예. 네.
예?
혹시 영원무역입니까?
어,
<laughs>
<laughs>
영원무역,
아, 제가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예,
네, 그래서 어, 저는 그래서 이제 기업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업 입장에서 법정 의무 교육은 기업이 비용을 부담을 해야 돼요.
예,
그거는 이제는.
음,
음, 그렇지만 나머지 직무 교육이라든가 그런 인문학 뭐 이런 교육들은 어, 그 고용노동부가 이게 컨텐츠가 정해진 게 뭐 수천 가지가 있어요.
음,
음,
예, 그 중에서 사실은 서로 이제 협의해가지고 어, 좀 직원들의 어떤 많은 이런 교육들은 좀 한번 뭐 겉으로 됐든 뭐가 됐든 좀 한번 꼭 이렇게 듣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서로 협의를 해서 이렇게 좀 그런 방안들을 좀 찾았으면.
음, 음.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교육비 부담이 별로 들지 않고, 그죠?
예,
어, 또 나름대로 교육은 교육대로 이루어지고 방금 말씀드린 그런 그 일의 양대의 효과를 좀 안내를 해주고 싶습니다.
음, 음, 사실,
근데 패션 업체들이 대부분 그 부분 좀 부진해서.
음, 음, 특히나 영원무역이 더 부진하다. 어, 그런 <laughs> 다
어, 지금 이제 영혼이라 그랬나요?
제가 책임지고 인사팀에 여- 연락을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기하셔놓고.
예.
영원무역에 조만간 저 원장님 블랙리스트로 오르실 거 아니에요?
아예 블루, 블루리스트.
알겠습니다. 예. 사실 그 교육이라는 게 그 직장인들, 특히나 근로자들은 회사에서 교육한다 그러면 일찍 와야 되고 뭐 또 졸면 안 되고 꼭 필히 참석해야 되고 뭐 귀찮은 것들이 많아요.
예.
근데 교육을 듣고 나면 그, 그 뭐 습득하는 과정이나 여러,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어, 사실은 귀찮아 하더라도 본인들에게 다 도움이 되는, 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런 거니까, 어, 이런 필수 교육들은 필히 참석을 하시고, 아직까지 뭐 하지 못하고 있는 뭐 영암무역 등 많은 패션 기업들은 어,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음,
오늘 그 짝퉁 인터뷰를 굉장히 길게 했습니다.
네.
보통 때보다 한 두 배 정도 길게 했는데 오늘
특집입니다.
벌써 끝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아, 이제, 이제, 이제 막
요거부터 이제 이후로
이제 못 풀렸어.
몸 풀렸는데.
예, 예. 몸, 예.
지금 이십 년 지시라서 두 배로 지금 시간을 잡고 하는 거예요.
다른 게스트분들보다 더 시간을 많이 할애해드렸어요.
어, 사실은 뭐 이게 패션 그동안에 사실은 제가 그 수많은 브랜드들을, 그러니까 저 패션 업계에 있으면서 브랜드를 많이 좀 겪었어요. 그러니까 많이 참 겪었어요.
네.
브랜드들을 평지 폭발을 많이 겪었어요.
유난히.
예. 그러니까 성공도 있었고 좌절도 있었고 성,
예. 저희가 그 좌절과 성공 스토리는 시즌 쓰리 때 한번 다시 모셔가지고요.
어, 그거는 이게, 이게 공중파 방송까지 다 동원되는 겁니까?
다시 한번 들어보는. 그렇죠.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다 와요.
<laughs> 다 불러.
아,
<laughs> 그땐 카메라 네 대가 있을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그때를 기약을 해보고요.
네.
짝퉁 인터뷰, 어, 공식 질문인데요.
네.
요 질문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듣고 나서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음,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질문을 듣고 나서 바로 이렇게 어떤 의미다 나에겐.
네. 네. 해봅시다.
예, 예. 우리 최병호 원장님에게 김성주란?
<laughs>
<laughs> 야, 간만에.
예.
아, 진짜, 아, 말문을.
바로 나와야 돼. 아예 바로 나와야 돼.
아, 이게 방송이니까,
야, 간만에 우리
예.
아, 진심을 얘기해야 돼요?
강양씨가 바로 그냥 훅 나와야
아, 그러면요. 거짓을 얘기하시려고 그랬어요.
아, 아, 진짜 평상시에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실은.
되거든요. 음,
제가 그럼 바로 다시 질문 드릴게요.
근데, 예,
욕해도 돼요.
자, 최병호 원장님에게 김성주 회장이란?
<laughs>
만나지 말았었어야 하는 사람.
어,
아,
음.
알겠습니다.
이 이유는 시즌 쓰리에서.
그거는 사실은.
예, 뭐 후속 토크는 없으니까요.
<laughs> 음,
마지막 질문이니까. 오늘 패션쇼 나와주셨는데 어떠셨어요, 좀?
어, 저 개인적으로 예전에 이런 그 팟캐스트 방송을 또 정치 쪽에서는 해본 적은 많이 있었어요. 예, 예, 많이 있었는데, 어, 사실은 우리 패션과 이런 교육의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함께 하니까 정말 옛 생각이 나고 너무너무너무 사실은 즐거웠습니다.
어,
좋았고 행복했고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음.
네. 저희 시즌 쓰리 되면 자주자주 좀 모실게요. 나와주십시오.
예, 그러면 그때 되면 커피도 이렇게 좀, 오늘 커피도 안 주더라고요. 예.
아이고, 진짜 저, 죄송합니다.
왜냐면 굉장히 그것 때문에 많이 상해 있어요.
어, 근데 죄송합니다. 진짜 그건 저희가 결례입니다.
대접이 시원치 않았네요.
어,
저희 제작자가 이렇습니다. 예.
아,
어디였어?
양해해 주시고요. 예.
어디 간 거야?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에듀에이 그리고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계신 최병호 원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모실 때까지, 어, 건강하시고, 예, 패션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패션쇼 이십팔 회 삼 부 그리고 사 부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뚱카롱 전해줄 얘기가 있죠.
네. 네. 네, 우선 짝퉁 패션 구독자분들은 그대로 짝퉁 패션을 들으시면 됩니다. 아이폰 유저는 아이튠즈에서 패션쇼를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안드로이드 이용자는 플레이스토어에서 팟빵 앱을 다운받고 패션쇼 구독 후에 개별 에피소드를 다운받으셔야 합니다. 팟빵을 이용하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짝퉁 패션 패션쇼 혹은 패션쇼 짝퉁 패션, 더 짧게 짝퉁 패션쇼 검색 후에 구독하시거나 청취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공식 메일 패션쇼 이공일팔 골뱅이 다음 점 넷 그리고 패션쇼 케이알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거나 광고 문의는 메일이나 팟빵 후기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패션쇼 홈페이지 에프에이에스에이치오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파쇼 점 씨오 점 케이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스포츠 마케팅 전문 기업 페이 다시 스포츠 마케팅 전문 기업 케이프원, 트렌드 정보회사 크리에이티브 팩토리, 패션 전문 컨설팅 엠피아이 컨설팅, 이태리 헤어케어 전문 브랜드 셀리아르 럭셔리, 광고 대행 및 마케팅 래프트컴, 콘텐츠 크리에이터 아이콘 티비, 넘버원 아쿠아 슈즈 브랜드 벨로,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휠라가 패션쇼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네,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어, 패션쇼 시즌 쓰리에도 많은 후원 부탁드릴게요. 어, 뚱카롱 오늘 어땠어요?
네.